네, 여러분들 김치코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김치 산 사람들도 존나 많을 거고, 음, 물리신 분들도 많을 거고, 아니면 손절하신 분들도 많을 거고, 아니면 지금 싼 거 같아서, 지금 바닥 같아서 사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김치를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 그러면 간단하게 이 김치가 어떠한 생태계를 이루고 있고, 음, 어떻게 살아남고 있는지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일단 기본적인 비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일단 비전이 있어야 오랫동안 끌고 갈 수 있잖아요. 또 많이 오를 가능성도 높고, 어, 물론 비트가 살아나야겠지만, 음, 일단 제가 제일 먼저 하고 싶은 말은요. 이 비전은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메이저 코인 있죠. 리플, 뭐 에이다, 이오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뭔가 어? 크게 뭔가 하고 있는 것 같고, 진짜로 얘네들이 일을 낼 것 같고, 뭐 엄청난 생태계를 만들 것 같고 막 이렇잖아요, 메이저 코인들. 근데 내막을 알면요, 얘네들 씨이오가 하는 짓거리들 보면은 메이저 코인조차도 그냥 한탕 해먹으려는 그런 의도밖에 안 보여요. 왜? 자기 물량 계속 떠넘기고 새로운 코인 계속 찍어내고 어떻게든 돈을 더 많이 벌려고 이렇게 뭐 합니다. 어, 예. 그렇기 때문에 메이저조차도 좀 믿기 그런데 김치를 믿는다? 김치는요, 활동을 해도 굉장히 뭔가 활동하는 걸 보시면은 굉장히 애매합니다. 뭐 어디 협력을 했네, 뭐를 추진하고 있네, 어? 어디랑 손을 잡았네. 근데 그거를 자세히 한번 보세요. 진짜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진짜 진짜 막 대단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김치코인이요. 음, 그래도 하는 척은 해야지. 명분이 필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김치를 비전으로 믿는 거는 굉장히 좀 어리석은 짓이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고, 결론은 또 중요한 거는 김, 일단 그런 거 비전 다 필요 없고요. 이때까지 비전 없이도 그냥 계속해서 올랐잖아요. 왜 오르는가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어, 왜 김치는 올랐을까? 간단해요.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업비트든 재단이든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이 코인 재단들은요, 일단 좋은 거래소에 상장을 시켜야 자기들이 돈을 많이 벌 수 있겠죠. 왜냐? 그만큼 그 물량을 살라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예, 그래서 그 거래소랑 어느 정도 딜을 하고 상장을 시킵니다. 물론 어, 그 업비트로 치면 업비트한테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제시를 해야 어, 어느 정도 업비트에서 받아주겠죠.
자, 그러면은 재단은 어, 그 물량을 펌핑 시켜서 어, 자기 물량을 비싼 가격에 넘길 수 있어서 돈을 버는 거고, 업비트는 그로 인해서 수수료 챙기고, 그리고 흐름을 자기가 다 컨트롤하고 예측을 할 수 있으니까 그에 대한 이득도 챙기고 서로 윈윈 하는 그런 어, 흐름으로 이때까지 계속해서 올랐다는 겁니다. 김, 업비트 김치 보면요, 이때까지 흐름이 다 똑같습니다. 올라갈 때 똑같이 올라가고 내려갈 때 똑같이 내려갑니다. 왜? 어, 자기들이 컨트롤 하니까요. 어, 그래서 이 생태계가 계속해서 유지가 될 거냐. 재단들이 계속 물량을 펌핑시키면서 자기도 비싼 값에 물량 넘기면서 업비트도 돈을 챙기고, 투자자들도 어떻게 보면은 뭐 고점에만 물리지만 않으면 돈을 좀 벌 수 있는 구도잖아요. 그래서 그 생태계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지금 현재 타점은요. 왜? 규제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정부의 규제. 예, 정부가 일을 해야 됩니다. 이제 왜 우리들의 세금을, 이 crypto 시장의 자금에 대한 세금을 빨아먹으려면은 자기들도 규제안을 내놓으면서 어느 정도 우리도 일하고 있다, 생태계를 좀 더 좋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 노력을 하고 있다, 이런 걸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업비트 이번에 유의를 좀 김치들이 받았죠. 어, 정확한 내막은 뭐 어느 정도 모르겠지만 그냥 일방적으로 쫓겨난 것 같은데, 유의가 들어온다는 건요, 이 유인, 이렇게 업비트도 김치를 내치기 싫습니다. 왜? 김치가 많고 김치들이 펌핑이 많이 될수록 자기들한테 수수료가 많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근데 업비트가 김치를 쳐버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정부가 하라면 해야죠. 업비트도 이제 우리나라에서 좀 독보적인 거래소로 계속해서 거듭 나가려면은 정부 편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업비트가 재단한테는 그냥 갑입니다. 갑. 그냥 재단한테 꺼지라고 하면은 재단은 나가야 돼요. 아무런 규제도 없고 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김치들 또 한번 유의 받을 거 아무도 모릅니다. 유의 받는 순간 또 한번 그 유의 사태가 어, 일어나겠죠. 그러면은 거기 투자자 한 사람들이 어떻게 됐죠? 어, 뭐 퀴즈톡, 뭐 픽셀 막 이런 것들 다 어떻게 됐죠? 그냥 상패빔 하나 없이 나갔습니다. 예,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김치를 사시는 거는 굉장히 비추드립니다. 그래서 김치가 많이 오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 유의를 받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규제를 받으면 안 됩니다. 어, 정부가 어떠한 규제를 기준으로 삼아서 퇴출시킬지 모르겠지만은 그 기준 안에 안 걸려야 됩니다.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비트가 많이 올라야 됩니다. 어, 비트가 붐을 일으켜야 펌핑도 많이 될 거예요. 왜? 비트가 살아나야 사람들이 더 시장에 몰릴 거고, 그때 물량을 펌핑시켜야 개미들한테 좀 더 많은 물량을 많이 넘길 수 있겠죠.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 조건조차 지금 명확하지가 않아요. 일단 유의에 대한, 규제에 대한 위험성, 그리고 두 번째 비트가 어, 나도 비트가 오를 것 같지만 그래도 비트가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음, 이 두 가지 조건이 굉장히 좀 불확실합니다. 근데 김치를 산다? 어, 좀 그래요. 음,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리고 이 crypto 시장이요, 앞으로 더 발전해 나가려면은 애매한 코인들은 다 사라질 겁니다. 왜? 이때까지 그렇게 해왔거든요. 모든 생태계가. 예를 들어서 아이티 버블 사태를 기억하시나요? 그때 아이피 산업이요, 굉장히 이제 좋은 산업이었고, 지금으로 따져도 계속해서 이제 미래를 주도해가는 산업이 되, 됐지만, 그때 아이티 산업이 처음 나왔을 때는 개나 소나 다 아이티 산업 해가지고 어, 그 주가가 뻥튀기가 많이 됐습니다. 근데 결론은 시간이 지나면서 보석 가리기로 어, 이제 하는 척만 하는 애들은 다 끝났습니다. 쫓겨났어요. 그리고 진짜 그 비전을 어, 계속해서 잘 끌고 나가는 회사들만 엄청나게 성장을 했죠. 그래서 그 보석 가리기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요. 김치는 믿으면 안 됩니다. 왜냐, 이때까지 해온 짓거리들 보면은 답이 나와요. 아니 뭐 활동을 하는데 활동을 안 하는 것도 있지만 활동을 하는 내막을 보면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블록체인 기술이 필요한가? 그냥 명분을 만드는 건가? 여러분들이 그거 한번 잘 판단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재단 물량 있잖아요. 뭐 처음에 백서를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백서에다 뭔가를 적어놔요. 그리고 뭔가 약속을 지키는 것처럼 백서에다 막 적어둡니다. 어, 근데 이런 거 있어요. 자기 물량을 몇 퍼센트 가지고 있고, 시장의 유통 물량은 어느 정도 풀고, 뭐 초기 투자자들은 또 얼마를 가지고 있고, 어, 또 이런 것들 막 백서에 다 적어 넣어요. 근데 김치 중에서 일 년 이상 된 코인들은요, 대부분 한 지갑의 물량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그거 다 그냥 나가리 된 겁니다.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한다는 거예요. 왜? 법이 없어요. 음, 그렇게 백서 적어 놓은 대로 실행 안 해도요, 할 말이 없어요. 왜? 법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얘네들이 물량 펌핑시키고 갑자기 빤스런 해도, 아니면 지금 그냥 빤스런 해버려도 법이 없습니다. 어, 얘네들을 뭐 벌하고, 어, 그럴 방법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돈을 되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리스크에 대해서 굉장히 세심하게 생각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에 대해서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다가가셔야 되고요. 일단 첫 번째는 비트가 살아나야 됩니다.
뭐 비전이 어떻고 저렇고 간에 그냥 비트 살아나면은 다 많이 오를 거예요. 유의를 받, 안 받는다면 메이저들은 많이 오를 거고요. 비트 살아나면요. 비트 살아난다는 거는 적어도 어, 전고 육십 케이 이상 올렸고, 어, 한 육십 케이 이상 더 이제 전고 이제 전고 근처 간다는 거는 그냥 뭐 더 올라가겠다는 거니까 많이 오를 거예요. 그 타점이 와야 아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펌핑이 올 건데, 그 전까지는 뭐 메이저든 김치든 뭐 좀 조심하게 해야 됩니다. 결론은 비트가 불장을 오게 만들고 그리고 불장이 안 올 수도 있어요. 아무도 모릅니다. 뭐 비트가 지금 저도 비트 굉장히 좋게 보고 있거든요. 그냥 단순히 헤지 수단으로는. 그래서 뭐 여러 기관들이나 좋은 소리가 존나게 많은데 중요한 건요, 그 뜻대로 안 갑니다. 여러분들 가더라도 쉽게 안 갈 겁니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차트도 좀 안 좋아요. 비트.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거는 차트뿐인데 그 차트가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긴장을 하셔야 되고, 김치코인 같은 경우는요, 하, 사지 마세요. 예. 예. 유의받고 빤스런 하면, 아, 유의받고 그냥 퇴출되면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봤잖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영상 혹시라도 좀 유익했다면은 좋아요, 구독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누가 볼 줄 모르겠지만은, 아, 누가 볼라나 이것도 안 볼 것 같은데.